성공까지?
아, 우리가 성공이구나.
어.
아니, 우리 공격.
아니야, 수비해도 돼. 상관없어.
싫어.
그래. 뭐 너 마음이 그렇다면야 뭐 어쩔 수 없지.
아니
내가 넓은 아량으로 내가 품어줄게. 일로 와. 최승우 일로 와.
아까 갑자기 스무스하게 흘러 가길래 놀랬네.
근데 이건 승우가 말을 잘못해가지고.
아, 나 정신이 없어.
내가 요런 말 진짜 민감하고 이게.
근데 남자의 라자라고 해놓고 라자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지. 우리도 아니네.
나 라자 안 할 건데?
가지가지 하네 진짜.
<laughs>
너무 오랜만이다.
요즘 시대에 누가 왕에게서 라자합니까?
와, 진짜.
할 수도 있지. 아,
한번 고통 받아봐야겠다.
파라 있고 겐지 있고 있다? 바로 윈스턴이지.
왠지 이번 판 힘든 한 판이 될 것 같아.
선생님 피 없으면 말해주세요.
근데 사실 이 조합이면 우리 아나가 죽어나지.
<laughs> 이거 한조님의 큰 그림이 아니었을까?
견뎌 견뎌
저기 뭐 바스티온 이런 건가?
견뎌 견뎌.
왜 이렇게 조용하냐? 일환이 형 애쉬나 위도 한번 들고 올만 한조다.
주방 있어요?
좋습니다.
헐, 지금.
뭐야? 2층 2층 2층.
이거 뭐야?
라인 라인 라인.
아이고야.
야단난 야단난.
<laughs> 빠지자 우리.
실엉.
겐지만 살리고 너무 나대지 말고. <laughs>
와, 진짜, 진짜 가만 안 둔다, 진짜. 나 이거 욕해도 좀 이해해줘.
Oh shit! 응애!
힐 밴인데?
응애!
겐지 살아서 오면 엄마 손 파해줄게.
내놔!
와, 엄마.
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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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봐.
<laughs> 내놔!
주방 있으면 말해줘요, 젤리님.
나 잘 안 죽어.
버블 가능.
오케이, go.
라인 볼 수 있나?
넓게, 넓게, 넓게 퍼져요.
네, 불사 빠졌어.
주방 있어? 뒤에 둠피.
주방했어. 주방했어, 주방했어.
아이고 잘 잔다. <laughs>
라인 갈렸거든?
뭐야 이거?
라인 둠피. 둠피. 둠피 봐줘야 돼, 둠피.
아, 그만 좀 하라고 좀. 아, 진짜.
안 돼, 그거는. 내가 말했잖아.
아, 진짜.
되나? 피가 없는데?
안 돼.
아, 나 준영이한테 진짜 욕하기 싫은데.
되는데?
와, 이 쌍!
와! 망치 맞은 거지.
아니 준영몬 나한테 망치까지 박아야 돼.
공까지 줬는데.
어, 잠시만, 나 막,
아, 몰라. 못 버텼어.
뒤지면 돼요.
데미지가.
아, 나 윈도우키 눌렀어. 아, 개빡치네.
아, 데미지가.
아, 28살의 호프는 저런 실수 안 했는데.
아, 야바야. 버블 있어요?
아직. 버블 가능.
헐.
그냥 불사 빠졌어.
나 피가 없어. 아!
어.
공간 빠졌어. 아, 진짜.
어.
인사기 진짜.
아, 진짜 나 진짜 나 폭발하기 진짜 1분 전이네, 진짜.
아이고, 먹고 살기 힘드네. 난 해줄게.
저게 잘하는겨?
누가 젤리한테 당분 투여 좀 해라. 야, 이거 오른쪽 2층에 또 갔다. 미친 라인.
아, 진짜.
또 갔어, 또 갔어.
저 궁 있는데 파라한테 줘도 되나요?
아, 예.
네.
둠피도 갔어요. 둠피도 갔어. 오른쪽.
근데
둠피는 빠졌다.
주셨.
라인만 있네.
팔아주는 게 베스트.
라인 망치. 라인, 라인.
바로 거기 멈춰. <laughs>
와, 젤리님 미끼로 내가 써먹었다. <laughs>
아이고.
아니, 일단
괜찮아, 괜찮아.
분발필, 분발필,
두 명.
자리야
야신님 어디
분발필.
돌았어.
가세요?
좋았어.
없어? 자리야? 이거 한 명만 도와주라.
아, 나 맥크리 하기 싫었는데.
맹 못 잡아?
나 이거 게이지가 안 차.
그럼 내가 해?
아니,
상대 자탄 있어. 인지해야 돼.
일단 한번 챙겨볼게.
내가 이란이 형이라면 돌아. 어디로 돌까? 이 위로.
정면!
정면에 있어? 웬일이야?
어?
망치 있을 것 같은데?
아지랑 자단 둘 다
조심,
망치보다 더한
아,
빠져.
놈.
맞아.
아, 이걸 이렇게 준다고?
나이스.
야이씨, 나 살려줘 응애.
야, 준영문 잡아야 돼.
튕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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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겼다.
아이씨, 어떻게 둘이 같이 오냐?
아, 우리가 튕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찍은 거야.
사이드에 오른쪽에 맥이랑 바티 있어요.
이쪽에? 리보 있냐?
아,
야, 섬난 고난에 당하셨구나.
아파라.
상대 자탄 턴? 이제?
아, 자단 없어.
없어?
가장 썼나?
없어.
썼어, 자타 썼어.
없어, 없어. 예.
저기 아까 막, 젤리님이랑 똑같이 썼어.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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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없어, 없어.
아, 똑같이 썼구나. 아.
없어.
괜찮아, 내가 궁이 있거든. 아, 근데 젤리님 상태로 궁 쓰기 너무 힘들어, 진짜.
망치는 없을 것 같아.
망치 석양 쌉 가능. 누웠냐? 안 누웠네.
아, 뒤에 다 누웠어. 아이고. 뒤에 다 누웠는데. <laughs>
할만하잖아?
겐지님, 궁 써, 그냥. 저희 라인 없어.
오케이, 오케이. 상대 맥크리.
우리 하나 필, 우리 하나.
빨리 궁 써서 빨리 애들 킬 따야 돼, 이거. 아이고.
와, 뭐야, 준비, 씨.
야, 이게 나사가 왜 안 맞아?
킬을 먹혀버렸네.
아, 씨.
엉덩이.
빠지자, 이거.
까비, 감사.
맥크리 살아서 엄마 손파이 2개. 끝.
안 먹어.
<laughs>
또 뭐 있나?
아이씨.
이겨, 그거. 아, 못 이기네.
석양 없고, 자탄도 아직 없어.
당이 없네.
자탄 30%.
그래, 까비.
망치 없어. 뭐, 둔피고, 그나마?
맥크리 반피.
좀피? 아이고, 라인이 왜 2층에 있냐? 좀비인 줄 알았네.
라인 조심해서 좋아.
라인 조심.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뭐야, 나 힐
아이고, 가버렸어. 힐 딱 들어가는 순간에.
있었구나. 나,
우리 라인 살려야 돼.
일지라.
살리는 의미가 이런 의미인지는 몰랐지만 일단 알겠음.
근데 중앙 빠졌어. 그럼 좀 빨 수 있나?
고생인데?
아파라.
뭐.
어.
조심. 허강 잘못 맞으면 사요나라 해요.
고생입니다, 야타원일.
안 봐, 내 사요나라 한다 그랬잖아.
자리를 먼저 타죠. 자리할 필요 없어서.
아이고. 자탄
나 궁 써도 돼?
그런 걸로 안.
한조가 나 18% 남았는데.
와, 이거 우리가 먼저 가지 한 팀 자자 있나?
아, 가버렸네.
아, 진짜.
되겠다.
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피, 둔피?
아, 나 죽었다.
가족 폭력 당했어 또.
할만해?
20초.
형 살짝 뺐다가 할 수 있어?
망치 온다, 망치 온다, 망치 온다, 망치 온다. 어, 붙어야 돼, 슬슬. 10초라, 8초라.
솜브라가 밟아, 솜브라가. 나 있어, 나 있어, 형.
잠깐만.
밟아야 돼, 무조건 밟아야 돼.
나 못 가는데?
다대.
일단 밟았다.
잠깐만.
가자, 공 가자. 가자, 쓰고 죽어야 돼.
아, 피, 피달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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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이제 붙어줄 사람이 없다 이제.
나도 피고.
깨비.
아, 나 진짜 이래서 라인 싸움하기 싫다고.
아깝다. 깨비.
예비 예비.
이거 아니야, 이건 젤님한테 하기엔 또 내가 미안해.
응.
지금 젤님 스트레스 받고 있는데.
뭐 내가 메인탱 하라고 할게.
아, <laughs> 아니야. 내가 할게. 나 라인 줘 그냥. 지금 자리야 해도 지금 스트레스 받으려 그러시는데 지금.
뭘 일단 게임 끝나고 생각하자고. 일단.
괜찮아요?
이게 준영님이 시프트를 많이 쓰셔가지고 내가 계속 맞돌을 해줘야 되거든.
할만해. 할만합니다.
얘네 박스에.
아, 힘들어.
난 준영님 보면 요즘 배그춤밖에 생각이 안 나.
뭐? 뭐가 생각나?
배그춤.
아, 정상이야.
빰 빠라바라밤 빠빰빠빰빠빰빰 빠라바라밤.
유튜브 영상. 거기 또 제가 출연했는데.
아, 나 맞아요. 한주님 나오는 거 봤어요. 그 원희님이랑 같이.
내 음성이 인트로 있더라고.
근데 이거 위도우 날트도 있어?
겐지 소리 나.
위도, 한조인가 한조다.
힘들다.
이거 맥이 이거 호텔방 제가 마크해줘. 바티스트 주방 빠짐.
맞아.
겐지 볼 수 있나? 필인데?
아, 나 빨리 와줘야 돼, 이거. 형. 나 밀렸어, 이거.
라인 컷.
나이스, 밀게, 이거.
자라 볼 수 있나? 자라 필인데? 아나 볼 수 있나?
맥크 잡았어, 맥크 잡았어.
아나 필.
오케이.
아, 아무도 안 죽었, 생각보다 많이 안 죽었는데?
아나 왼쪽.
되겠다.
나이스. 가.
나 죽었어.
아이고, 아, 죄송해요.
올 수도 있어.
빠져야 돼.
아니, 아무 효과 없어.
성우야, 나, 아니,
와, 이씨, 나 무서워 죽겠네, 진짜.
돈 두 개 다 안 줘.
나 고에너지예요.
어떻게 당연히 안 주지. 하나만 효과 봤어. 아, 그러니까.
아, 아나 필.
나 이랑
자라 필.
나이스. 밀면 될 듯?
괜찮아, 괜찮아.
됐고.
좋아, 날아놨어요. 나이스.
네.
헤드 박아놨어.
나이스. 너무 멋있어.
뭐야, 놀래라.
아나 수면총 없어.
없을 텐데.
됐어?
헐 거의 다 차긴 했는데, 나도.
나 주방 없어요.
자, 헐 쳤어요.
아나 필.
헐 쳤어요.
아나 필.
뭐 먼저 갈 건지, 궁극기.
상대 불사 없어.
내가 먼저 갈게, 그냥.
떨어졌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라인부터 갑니다. 어, 잠시만.
어.
아.
아니, 우홍 안 돼?
안 돼.
어, 안 돼.
실베 많잖아.
아씨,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헐 안 쓸게요, 그냥. 이거 의미가 없는 것 같아.
애초에 메인탱 먼저 터진 게 커가지고 안 돼. 아, 씨.
내가 뭐 겐지라도 했으면 어떻게 용검도 호응이라도 해줄 건데.
왠지 안 됩니다. A 주고 해야 될 듯?
그래야 될 듯.
오케이.
이거 A 꼬박기 할게요. 터널 막기.
어, 이거 상대도 자탄 있어, 이제.
자탄망치 다 있어. 나노도 있어.
나는 없어.
나노 없어?
코스플레이가 누구야? 나도 몰라, 참아.
이거 선이거 나노 용검 없어.
뭐야, 잘못 눌렀어.
아나 수면 받았어. 셀방 없어. 알갈. 네, 아, 주방을 받았구나.
아, 망했네. 어, 망했다. 오. 누군지 몰라도 깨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나 셀방 없어.
아, 눌렀는데.
아, 쓸게요, 그냥?
다행이다. 조심.
빼야겠다, 이거. 어우, 존나 아파.
아, 늦었다. 늦었다, 미안.
아니, 빠져야 될 것 같아. 못 살려.
아.
이거 하나님 가겠는데?
하나님, 가면 안 돼. 나이스, 잘 지었다. 아, 까비.
어, 잘했지.
그렇지.
그래야 가는 중. 라인도 가는 중. 우리 저 앞에서 해야 해.
이거 맥크리 왼쪽 돌았어.
빠졌어.
우리 앞에서 해야 돼. 앞에서 해야 돼.
나이스. 갈게요. 아, 몇 깨졌어, 저기.
잘해보자. 잘해보는 중.
안에 들어가 있는 다 봐, 다 봐, 다 봐. 바티도 봐. 겐지도 봐.
겐지도 봐.
못 잡으면 나오고.
컷.
나이스 젤리님.
리퍼 숨어있구나. 오케이.
리퍼, 아직 좀 잘라 먹긴 했는데.
그러면 주방 아껴 보던가.
상대 망치, 상대 망치라서 그거 자탄 있을 것 같아.
있긴 해요, 초월.
응.
웬만하면 겐지궁에 쓰고 싶긴
조심.
내 셀방 없어.
한데.
나 가도 돼?
가자, go.
쓸게요, 그냥.
석양.
숨겼다. 나이스.
맥 살아있지 않아?
아, 맥크리 빠졌다. 야, 우리 궁 너무 많이 썼는데?
나 있어 이건.
괜찮아요. 이거 뽕겐지만 잘 재우면 아, 이거 너무 큰 부담감이구나.
<laughs> 이거 리퍼 궁 있으니까는 입구에서 막자.
뽕겐지만 생각하시죠? 뽕겐지만.
입구에서 여기서.
뭐, 뽕 리퍼 가도 돼.
라인 있는 데서. 뽕리퍼 해가지고 써야 돼, 이거.
뽕리퍼 내가 주방
아, 겐지 공각 본다.
아, 나, 오케이.
겐지 공각 본다. 겐지 공각 본다.
뭔가?
뭐야, 그래.
빨리 먼저 들어가야 돼, 이거.
뽕 차면 말이야.
빨리 들어가줘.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델린 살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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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하몽님도 빠져요, 그냥.
힐러 없어, 힐러 없어.
맥크리 뒤에서 돌면서.
우리 바로 가면 되는데 이거.
괜찮아.
바로 가기에는 우리 리스폰이 느려가지고.
기다려.
무서워. 나 갈렸어. 나 살 수 없을 것 같아, 나는.
잘 가요.
필이야, 필이야, 저거. 겐지.
이거 천천히 해야 돼. 우리 3명 없어. 천천히 해야 돼.
응?
하몽님 조심. 오, 나이스. 되었다.
간다.
위에 자요, 맥크리.
겐지 필인데, 아깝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우리 힐러 없어. 천천히 주방 없어. 라인 볼 수 있나?
뽕 돌리죠?
오, 야.
나 불사 없어.
손이라.
라인 뽕 가능?
뽕.
라인? 오야, 한번.
나이스. 라인 잡아, 이거. 라인부터 잡아, 라인부터. 안 되네. 아이씨, 망했다.
뒤에 라인 있다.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피따길인데.
라인부터 잡아줘, 라인부터. 내가 최대한 버텨보는데, 진짜 안 될 것 같아.
라인 잡았어, 라인 잡았어.
아! 아나님 조심.
나 서핑 콜 타긴 하는데.
이거, 트랩 박혀.
아, 상대 맥.
나 폴 쓸게요.
써, 써, 써. 쓸 수 있는 거 다 써, 그냥.
아씨.
아나 필인데? 아, 아나 필이잖아.
어쩔 수 없어. 레킹볼 좀 비벼봐요.
이거 딜러가 없어.
까비, 까비.
내가 마지막으로 비빌 거!
99만요. 2대1.
아, 아깝다.
야신님 야무지시네.
1대1.
저희 딱 1분만 쉴까요? 1분만?
1분? 아, 시간 나오셔야 되나?
작전 타임. 네, 작전 타임. 1분.
오케이, 5분 작전 타임.
5분이나?
담배 펴야 돼.
아, 그렇구만.
저 혹시 저 말고 다른 분 하실 분 있나요? 저 뭔가 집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왜요? 사람 있나?
힐러 자리에
없나? 아, 없으신.
아니, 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진경님을 우리 팀 힐러로 오고 에이스 누나를 저쪽 탱으로 보내면 대충 맞지 않나?
맞긴 해.
좀 맞을걸?
에이스는 근데 할 수 있었는데. 여부를 물어봐야지.